삶이란 뭘까?
음, 제가 생각했을 때는 말이죠.
삶이란 뭘까?
인생 별거 없어요.
좀 더 슬픔을 느끼다가 할까?
음, 음. 아, 진짜. 빨리 오세요.
뭐야?
끼?
아,
끼?
웬일로 이렇게 또, 응?
아,
아유, 또 술 한잔 하러 왔죠, 제가.
나 너무 마시고 싶어 진짜 이 맥주.
우와. 한잔 하세요.
아.
진짜 너무 마시고 싶어 진짜로.
한잔 하세요.
옆에 앉아도 될까요 그러면?
시원하게 한잔합시다.
와.
된다 때려.
자자자자자, 차렷, 원샷!
와.
거품이 너무 많아.
와, 너 뜨거운 커피 마시냐?
아우 씨 거품 많아. 아우 씨 뭘?
그 정도 아니야.
그래.
오.
오.
오, 잘한다.
오.
아이.
에이.
아이고. 어우.
뭐야, 일부러 하자.
어우.
억지로 해, 왜? 아, 왜 또, 아, 이 누나 또.
누나 왜 이래 또?
아, 진짜.
네? 왜 이래 또 왜?
아니, 너희들한테 항상 고마운 게 그냥 난 이제 혼자 하고 하니까 또 이렇게 항상 이렇게 뭐 회의 해달라고 할 때마다 그래도 어 오세요 오세요 막 해주는 게 너무 고마운 거지.
뭔데요? 아,
이제 안 그럴 거예요. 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.
그래 진짜로.
아, 저 울지 마, 누나. 진짜 울 것 같아, 이 누나.
왜 저 운다 진짜.
어, 아니에요. 당연히 같이 해야죠.
이거 이거 아니야 콘텐츠 아니야? 맥주를 마시다 갑자기 운다면? 어 뭐야 아 잠깐만 이거 진짜로 아 잠깐만 아 왜 이래?
어, 아이, 누나, 아이, 진짜.
야 휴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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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 이거 아 휴지 뭐야 이거 아니야?
아. 에이, 언제나, 언제나 연락하세요, 언제나.
그래 누나 진짜 왜 또 아,
아 궁상!
그니까.
현성아 근데 너 약간 좀 작은 편이지?
어떤 게
딱 봐도 작아 보이지 않아? 그치?
존나 작아요.
그치? 딱, 딱 봐도 작아 보여.
개소리야 아니 뭔 소리야 뭐 어떤 혹시
혹시 뭐?
작은 편이지, 현생이 작은 편이에요.
개소리야 난 나 어디 가서 작다는 소리 못 들어봤는데?
넌 작은 편이야.
아 진짜로 네.
아니 이게 균형이 맞아야 되는데 좀 작아.
근데 아니 왜냐면은 근데 이게 있어요 속설에 코가 큰 사람이 난 코가 길어 아니
길진
아니야.
근데
않아.
너희 아버지도 작잖아.
개소리 하고 자빠졌어 개소리 하지 마 아니 씨발 아버지 죄송합니다 이거 아니고 우리 아빠 내가 이거
근데 아빠도 작아.
근데 원래 그게 유전, 유전이잖아.
아버지 죄송합니다 아
그 수술하지 않는 한 유전이야.
말도 안 되는 소리 누나 진짜 죄송한데 저희 아빠가 이 진짜 나 이거 비유해도 되나 모르겠어.
아, 진짜로. 아니 한 잔해 우선.
아, 지랄하지 마.
아니 그러니까
내가 만약에 네가 어디 가서 큰 크다고 소리를 들었잖아. 이제 오른 손목까지 자를게.
진짜.
아, 나 미치겠다 진짜.
근데 아니 아니 근데 봐봐. 근데 딱 봐도 기분이가 더 커 보이지 않아?
무조건 이건 그냥 딱 관상학적으로 봤을 때 그냥
관상학적이 아니고 근데 누나 누나는 그 남자의 그걸 모르는 게.
나는 근데 이제까지 살면서 이렇게 작은 남자는 처음 만나.
잘 봐, 현수 아니 봐봐. 야야야.
나, 나 보여줄게. 나 진짜 나, 나, 나 보여줄게.
아니 아니 벗어 아니 벗어 냅둬봐 벗은 거 냅둬봐.
진짜. 나 보여줄게 진짜 누나.
어.
아니 진짜 나 진짜 모르겠다 진짜 누나. 이리 와봐. 나 진짜 아니 나
근데 누나 그거 그거 알아요?
아니
현승이는 젖꼭지도 요만해요.
아 진짜 다
아니 진짜 아니
진짜로.
작구나 다
그게 아니라
맞잖아.
작구나
다 작아. 넌 그냥 전체적으로 작다니까.
진짜 다 작구나. 입도 입도 작잖아 약간 입도 쬐끔해.
맞잖아. 어 틀려?
아
아니 근데 나는 좀 작은 게 좀 귀엽더라고.
누나 너 귀여운 느낌 아니라니까요?
요즘에는 그런 게
아니야 좀 귀여워.
아씨 모르겠다 진짜.
나는 진짜 이렇게 귀여워. 너 좀 작아서 여자한테 많이 차였지?
무조건.
아 나 진짜
왜냐면 좀 은근 작은 거 싫어하는 사람 있어.
맞아 맞아.
정말.
응.
진짜 이거는 정식 나 정식적으로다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니야.
그만하세요. 이거는 나 이거 아니야. 이거 진짜 왜냐면은 아니 형 사실 형 본 그대로 말해야지. 왜냐면
너 작아.
돌겠다 돌겠어 진짜로.
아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.
난 어디 가서 그거 아니야. 난
근데 이- 너 약간 자격지심일 수도 있어.
나는 근데 진짜 이거 말해도 되나 모르겠어. 나 별명이 대방어긴 했어요.
어, 어.
별명이 대방어 그냥 대방어. 난 대방어였어.
철이 아니네 지금.
어?
지금 철이 아니잖아.
그치, 지금은 철이 아니지.
어 지금 철이 아니야.
그리고 알지? 대박원은 한두 점 먹으면 질려.
맞아.
진짜 이거 누나 이거 물어볼 수도 없고 진짜 미치겠다 이거 진짜. 나 재고 올게 그러면 잠깐만. 내가 몇 cm 재고 와볼게 진짜로.
어?
그래. 내가 봤을 때 한 2cm?
그냥 재고 올게. 나 줄자 없나?
2cm 되면
아, 2cm,
아니 그냥 재고
약간
2cm다, 2cm.
올게. 아니 개소리야 2cm가 말이 안 되나.
아유.
아니, 이거 병뚜껑가, 병뚜껑 안에 담기는지 안 담기는지 한번 보자.
아 진짜. 씨.
병뚜껑 안에 담기는지 안 담기는지.
무조건 무조건 남긴다.
무조건, 무조건 담기지.
무조건 남겨.
진짜로.
무조건. 지랄하지 마.
기본적으로 내가 아니 그냥 내가 눈금으로 봤을 때 이거 기본
아니, 그래, 클 리가 없어. 어떻게 사람이 그렇게 크냐?
그러니까 어디서부터 어디?
끝부분에서 끝.
그러니까, 아, 어떻게 사람이, 야, 이 세상 사람 그 정도로 사는 사람 없어.
그냥 기본적으로 이거란 말이야. 기본. 기본이 이거라고 말할게.
그러면은 커졌을 때는?
상상 이상인지 나는 넘을 수도 있다라고 보는데.
아 말도 안 돼.
아니 진짜 아니 왜냐면은 아니
아니, 아니, 그게 전 세계 지구인 다 통틀어서 크기가 이 정도가 될 수가 없다니까? 아니, 언제부터 그렇게 부심이 있었어?
저는 진짜 죄송한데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알고 있었어요. 아 나는 남들과 다르다는 거 난 알고 있었던 사람이야 나는 진짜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
아, 남들과 다르게 작다라는 걸 알고 있었던 거야?
아, 미치겠다 진짜.
누나 진짜 이거 남자 빼고 그러니까 맞짱 뗍시다. 나 이거 나 자존심 너무 상했어 진짜로.
야, 아니.
나 아는 병원에 있는데 진짜 소개시켜줄까?
진짜 해. 가서 해.
나 하려면 그냥 아니 하려면 나 축소해야 돼.
크게, 아니, 진짜 크게 해줄 수 있어.
빨리 수술.
축소하면 너 못 걸어 다녀.
아.
이게 나, 나 진짜 현순아 나 미치겠다 이거 진짜.
네가 진짜 네 눈을 크게 뜨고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봐봐.
응.
네가 진짜 큰 건지 작은 건지.
방금 보고 왔어.
응.
수술하면 무조건 커지지.
근데 자, 어, 그러니까 작은 거를 크게 하는 건 너무 창피한 게 아니야, 현승아.
아 미치겠다 진짜.
어?
왜냐면 나를 지금 모델을 잘못 선택했어요 누나.
진짜로. 어? 야, 너 가가지고 아니,
형 나가 형 나가봐 나 보여주려고 그런다 그냥 나 그냥 그냥 깔라니까 나 그냥 나 깔게 그냥 나 그냥 나 그냥 안 되겠어 나 나가 다 나가 그냥
아니, 아니. 내가 상담 선생님한테 연락해서 그 눈,
내 손 잡고 있지 마 이렇게 따로 아우 씨 아까부터 거부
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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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, 선생님한테 연락해서 눈 앞트임이랑 뒤트임 얼마인지 물어봐 달라고 할게. 물어볼게.
그러면은 무조건 커지잖아.
그치?
무조건 커져.
눈이 너무 작아 얘는.
음. 네가 눈이 봐봐.
맞아.
딱 봐도 이렇게 찢어졌잖아. 그래서 야 너 만약에 네가 이만하잖아. 너 외눈박이야 그냥. 눈 하나로 보는 거라고.
그 우리 계속 눈 작다고 한 건데 너 뭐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야?
눈 나 눈
네 눈이 이만해? 네 눈이 이만하세요?
너 눈이 이만했어?
찢으면 나 그 정도 되긴 해 이거 한번 찢어져 근데 잘 안 찢긴 해 그만 좀 해.
찢어봐. 찢어보라고. 그러니까 찢어봐 한번. 어?
아우 씨 나 이렇게 왔어
그러니까 눈이 네 눈이 이만.
아니, 자, 아니,
야 내가 여기 왔을 때 눈물 봤을 때 나 그 병원 가
아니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현서아 근데 다 떠나서 너 눈이고 나발이고 원래 작아.
꺼져 그냥 나
진짜 눈 이만하잖아. 이렇게 작은데. 이만한데 수술해야 될 거 아니야. 뒤트임 앞트임.
누나 오면 나 의심부터 할게요 진짜 이제 함부로 나 못할 것 같아
아니 함부로 말이고 떠나서 너는 작아.
어. 맥주 진짜 다 부어버리자 그냥 여기다
아니.
와, 아, 기분이래. 이건 또 다른 얘기로서 이제.
그럼요. 왜냐면 저는 다 봤으니까.
개소리 하지 마 진짜 개소리 하고 자빠졌어
근데
근데 확실히 노포라는 소문이 있던데.
아이.